어, 열왕기상 구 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를 우리가 함께 또 사모하고 깨닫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또 왕궁을 짓습니다. 솔로몬이 왕궁을 십삼 년 동안 지었고 또 성전은 칠 년 동안 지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 어떻게 보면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 자신이 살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 영역들에 대해서 더 노력하고 애쓰는 모습들이 지금 기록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 열왕기상이 기록되어져 있는 시기가 이제 바벨론에게 끌려가고 그리고 그들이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상황에서, 멸망한 상황에서, 성전이 무너진 상황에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그러하다면 그 상황에서 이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아, 우리 시대에, 우리 후대에 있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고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어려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솔로몬 왕 때에 정말로 그 휘황찬란했던 그 역사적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놓쳤던 부분이 무엇인지, 죄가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는 그렇게 살지 말자. 우리 세대 때 그리고 다음 세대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지를 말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강조하며 이 말씀을 썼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또 말씀을 읽을 때 다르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와닿는 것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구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이게 뉘앙스가 참 그렇습니다. 자기가 이루기 원하던 모든 것을 마쳤을 때, 그때가 바로 이 자신이 원하던 것이 좀 다 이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기브온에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언제요? 전에도 나타나셨던, 전에 기브온에 나타나심 같이. 그 전에는 기브온에서 어떠한 상황이었습니까? 기브온에서 일천 번제를 드린 상황이었어요. 어, 열왕기상 아마 삼 장, 네, 삼 장이죠. 삼 장에 보면 이제 기브온에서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왕이 되고 성전을 건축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 이제 왕이 되었을 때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으로서 어 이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 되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제사를 드리는 거죠. 아주 많은 양의 제사, 제물과 또한 시간과 공부와 마음을 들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뭘 원하냐고 말씀하셨고 그는 지혜를 구하였던 그 바로 기브온입니다.
그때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때의 솔로몬의 마음은 정말 좀 순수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간절한 마음으로 일천번제를 드렸던 마음, 어떻게 보면 조금 시간이 지나서 성전을 칠 년, 그리고 또 왕궁을 십삼 년, 이십 년이 지난 상황에서 조금 마음에 변질되었던, 자신이 원하던 것이 이루어졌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 같은 장소, 전에도 말씀하셨던 기브온 같은 장소에서 나타나신 것 예사롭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분명한 것은 기도의 자리, 어, 사, 어, 솔로몬이 기브온에서 일천번제를 드렸던 기도의 자리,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의 자리는 어느 곳인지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기도의 자리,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그 처음의 자리, 그리고 또한 그가 일천번제를 드렸던 그 모든 기브온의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체험하였던 그 은혜의 자리, 저와 우리 모두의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다시 하나님께서는요, 솔로몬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솔로몬의 그리고 또한 나아가야 할 바를 말씀해 주시기 위하여 그곳 가운데서 여호와께서는 다시 그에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분명한 것은요, 우리에게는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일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처소가 있는 거예요. 각각 사람들에게 놓여져 있는 기도의 영역의 그 모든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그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도의 자리가 없으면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 성전이 되었던, 일터가 되었던, 가정이 되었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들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맞췄을 때 주님께서는 다시 나타나셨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네가 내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를 올릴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지금 내가 정말로 그래 솔로몬 너가 지은 이 성전 가운데서 내가 거하겠다. 그리고 내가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을 항상 거기에 있게 하겠다. 어떻게 보면 솔로몬이 지은 이 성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다윗 시대 가운데 원했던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시고 솔로몬 시대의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언약이 이루어졌고, 내가 이곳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의 시선을 그곳에 두며 그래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붙는 내용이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만일 내 다, 아버지 다윗이 행한 마음을 온전히 바르고 행하며 그 모든 명령한 대로 너가 살아갈 때에 어, 솔로몬 너가 너의 아버지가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또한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간다면 어, 내가 이 땅 가운데에서 너의 자손, 자손을 통하여서 왕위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성전의 건축함이 헛된 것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팔 절에 보면 바로 그것에 대한 대조되어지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 사 절, 오 절은 그래 하나님의 영광 되어진 이 성전, 내가 너가 정말 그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면 너의 이 이스라엘은 아주 견고해질 거야. 그런데 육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에게 그들에게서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지금 이 말씀을 지을 때가 이스라엘의 멸망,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진 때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을, 이 말씀을 썼던 이 기자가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정말로 다윗의 삶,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던 삶, 그 삶을 솔로몬도 살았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지금 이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어떻습니까? 우상들을 섬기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지었지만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서 산당도 짓지 않습니까? 그의 마음이 그의 마음에서 여호와를 떠나보내지 아니합니까? 우리가 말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의 마음 가운데에 우상들을 섬기는 내용들이 곧 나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요, 이 처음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저도 이제 아직은 젊기 때문에 이 어떤 정의로움과 순수함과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어떤 그 열정, 그리고 그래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목회자가 되어도 담임이 되어도 어떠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들을 충만하게 맛보고 그것이 어떤 눈에 보이는 열매가 맺어지지, 지든 맺어지지 않든 내 마음 가운데 이 처음 마음을 정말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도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났을 때 내 모습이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우리 모두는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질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변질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그 영광의 언약의 메시지는, 그 열매는 맺어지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요? 왜 우리가 경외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이게 지금 이루어지죠. 실제적으로 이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성전이 무너집니다. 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구 절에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니라 하리라 하셨더라. 성전이 무너진 이유는요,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따르고 섬긴 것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무너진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 서부순복음교회, 그리고 또한 우리가 바로 성전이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서부순복음교회 이 성전과 또한 내가 성전이 되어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세워나가며 생명을 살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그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겉모습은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에 있다면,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아, 우리 교회도 좀 더 부흥해야지, 우리 교회도 조금 더 재정적으로 더 부흥해가지고 더 잘 먹고 잘 사는 그러한 곳에 우리의 시선이 맞춰져 있다면, 솔로몬 시대 가운데의 그 휘황찬란한 삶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본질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메시지가 흔들려 버린다면 아마 우리도 어느 순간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는 길을 선택하게 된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가운데에 주님, 내가 무너지고 싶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성전, 바로 내 몸이 성전인데 주님, 내가 무너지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서부순복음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며 주님이 말씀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가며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복된 은혜의 열매를 맺으며 살고 싶습니다. 라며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요, 우리의 가정은 절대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또한 일터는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교회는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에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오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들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무너지게 되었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에 보내주셨습니다. 왜요? 인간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할 것 같지 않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변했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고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서요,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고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또 우리의 일터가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